염색체의 수가 반으로 줄어드는 시기예요.
수를 줄이는 거거든. 그 목적이 뭐냐면 결국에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다. 여자가 있다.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자녀를 낳을 때 이 자녀에게 염색체 수가 변함없이 사십육 개 염색체를 물려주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그러려면 내가 만드는 생식세포, 남자는 정자가 되겠죠. 이 정자와 여자가 만드는 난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둘 다 생식세포라고 그래요. 이런 걸 생식세포라고 하는 거예요. 생식세포. 생식을 하는 세포라는 거죠. 음, 이 생식세포는 하나의 세포인데 이들이 갖는 염색체의 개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야 돼. 스물세 개, 스물세 개로. 어, 그래서 만나서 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상동염색체가 쌍으로 존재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쌍으로 존재하는 거야. 얘도 쌍으로 존재하는 거야, 나한테. 이렇게 해서 스물세 쌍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엄마 아빠도 똑같이 이걸 가지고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나한테 반을 나눠주려면 엄마 아빠가 만드는 생식세포는요, 여기 반과 여기 반, 요거를 엄마가 만들어주고 요걸 아빠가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럼 엄마 아빠도 원래는 이거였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가지고 있는 이 원래의 모세포, 이 모세포가 결국에 분열을 하면은, 최종적으로 분열을 하게 되면은 얘가 원래는, 원래는, 원래 모양은 이거겠죠. 원래는 복제가 되기 전에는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있겠죠. 염색 분체가 복제가 되기 전에는 이게 원래 처음이죠. 이게 모세포 처음이고, 처음이고 이건 복제가 된 상태니까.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나오면 상동염색체가 반으로 잘 잘라져야 되기 때문에 감수분열 결과 만들어진 딸세포들은 이렇게 반이 이렇게 나눠져야 돼요. 상동염색체, 이 상동과 이 상동이 흩어져 있어야 되고 이 상동과 이 상동이 흩어져 있어야 돼요. 얘가 시간이 지나서 얘가 정자가 되는 거야. 얘가 시간이 지나서 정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상동이 나눠져서 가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생식세포를 만드는 분열이 바로 감수분열이고, 처음에 네 개였다면 생식세포 분열을 끝나고 나면, 감수분열이 끝나고 나면 두 개가 남는 거야. 상동이 분열되는 거야. 아까 체세포 분열은 상동염색체가 <coughs> 나눠진 게 아니라 염색 분체가 나눠진 거였단 말이지. 근데 이 생-, 감수분열은 상동염색체 둘이 쌍이었던 것이 헤어지는 거야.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감수분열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간기 때 얘가 핵에 이렇게 그대로 있어요. 준비하는 거 똑같아요. 전기가 되면은 나타나죠. 나타나는데 상동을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 지금 안 보이지만 안 보이지만 있다고 가정하고 그려볼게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 상동이 자기 복제를 해서 이렇게 지금 복제를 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조그만 놈, 조그만 놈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복제가 이루어지기 전에는 어떤 상태였겠느냐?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요렇게 간기 때 이렇게 숨어 있다가 자기 복제가 되면서 이렇게 만든 상태가 간기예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두 배 늘린 거야. 간기 때는 디엔에이 복제가 일어나는 거 똑같아요. 염색체가 나타나진 않아요. 근데 있다고 가정하는 게 더 보기 편하니까 이렇게 그리는 거고. 그러면 전기 때 등장을 할 때 얘 특이하게 나온단 말이야. 얘는 상동염색체가 아까 체세포 분열에서는 상동염색체가 서로 떨어져 있었다고. 근데 감수 분열 때는 이 상동이 둘이 붙어서 나와요. 그래서 상동인데 이 둘이 붙어요. 이렇게 붙어서 등장해요. 이렇게. 작은 거 상동이 두 개가 붙어서 나와. 이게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방추사라는 이것이 이렇게 잡아끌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 전기에. 이렇게 등장한 요거, 요 염색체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죠. 두 개의 염색체가 더해졌다 그래서 이가 염색체라고 해요. 두 개가 더해졌다 이가 염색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감수 분열에서만 등장하는 거예요. 상동 염색체 두 개가 붙어있는 염색체를 말하는 거예요. 이가 염색체. 주관식으로 시험에 나올 수 있거든요. 나올 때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거, 이가 염색체라고 쓰면 안 돼요. 원래 명칭이 있으니까 숫자 이로 쓰는 거예요. 이가 염색체. 이가 염색체 쓰면 안 돼요. 어, 안 쓰겠죠? 이가 염색체. 붙어서 나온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할까요? 아까 감수분열의 핵심은 뭐냐면 염색체가 반으로 줄어든다 그랬어. 반으로 줄어들 때는 상동염색체가 빠이빠이 한다 그랬지. 그러기 위해서는 얘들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상동염색체가 빠이빠이 하는 거죠. 전기 때 등장하는 게 바로 뭐냐? 이가 염색체의 등장. 그래서 감수분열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하나 골라라 그러면 전기예요. 전기. 감수분열은 좀 이따 얘기했지만 분열이 두 번 일어나요. 일 분열과 이 분열 두 번 일어나는데 얘는 여기 일 분열의 전기. 여기에 이가 염색체 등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중기는 똑같아요. 중기는 그리지 않게요. 중기는 그냥 얘가 그냥 저 가운데 배열하는 거야. 똑같아. 그럼 이제 얘가 이제 후기로 가요. 자, 후기가 되면은 이제 끌려가는 거죠. 양쪽으로 나눠지는 거, 나눠지는 거. 그러면서 얘가 어, 어, 얘도 어, 끌려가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후기에서 말기로 가면서 요 시기, 후기에서 말기, 후기에서 말기 요 사이에 뭐가 이루어지냐면 이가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나는 거죠. 자, 후기에서 말기에서 이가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난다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염색체의 수가 여기서 줄어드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개였는데 반으로 쪼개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둘로 줄어드는 거야. 염색체의 수가 반으로 줄어드는 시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시기는 바로 일 분열 후기에서 말기예요. 후기에서 말기 사이. 여기. 전기 때 이가 염색체가 나왔다가 후기 때 나눠지면서 말기로 가면서 둘로 쪼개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두 개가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요 흰색만 따로 있겠지. 상동이 분리됐어요. 긴 놈, 짧은 놈 분리됐고 얘의 상동은 여기 와 있는 거죠. 긴 놈, 짧은 놈 이렇게 와 있는 거예요. 지금 반으로 줄어든 겁니다. 지금 말기에서. 여기까지가 일 분열이에요. 일 분열 상태에서 간기를 거치지 않고 바로 여기서 또 분열이 돼요. 여기서. 여기서 분열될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체세포 분열하고 동일한 거야. 이때는. 여기가 반이 잘라지는 거야. 이렇게. 여기 양쪽이 끌려가는 거야. 이렇게. 자, 나눠져 가면은 여기 어떻게 되겠어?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지금 얘하고 얘는 동일하잖아. 얘도 개수로 따지면 하나, 두 개인 거예요. 염색체 개수는. 디엔에이의 양은 두 배지만 염색체의 개수는 여기가 두 개면 얘도 두 개인 거예요. 여기도 두 개인 거예요. 여기서 나눠지면 어떻게 될까요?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상동이 지금 여기서 분리됐고 이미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여기가 몇 분열이냐면 여기가 이 분열이에요.
자, 이 분열에서는 지금 중요한 것은 뭐가 분리됩니까? 상동염색체가 분리됩니까? 염색 분체가 분리됩니까? 염색 분체가 분리되죠. 그러니까 일 분열에서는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 분리되냐면 바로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제이 분열에서는 염색 분체가 분열되니까 그냥 염색체 수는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감수 분열하고 나면 염색체 수가 모세포에 비해서, 자, 모세포 처음 봐봐. 처음 처음 모세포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짝을 지니고 있으니까 네 개예요. 그런데 얘가 반 나눠져서 이것 또는 이게 된 거죠. 딸세포가 몇 개 만들어졌어요? 네 개 만들어졌어요. 분열 몇 번 했어요? 두 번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얘가 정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 얘가 정자가 되는 거예요. 얘가 정자가 되고 얘가 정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정자들이 내가 가진 이 세포 스물세 개를 가지고 가서 난자를 만나는 거예요. 난자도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게 감수분열 핵심이다.